네, 안녕하세요. 네, 말문대감입니다. 오늘 일을 하게 된 거는 저희 집안 때문에 식구들을 위한 굿이라고 그냥 간략하게 말씀드리고 싶네요. 저희 아들이 아직 미성년자인데 성인 되기 전까지 팔자를 바꿔주려는 것도 있고, 그냥 제가 할 수 있는 선에서 최선이 이게 다니까 제가 이쪽 길을 걸으니까 신령님한테 도와달라고 이제 부탁하는 것도 있고, 자식을 위해서는 뭐든지 못하겠어요. 좀 그 군웅 쪽이 거리가 조금 일반 시청자들 봤을 때는 혐오감 들고 좀 더럽게 볼 수는 있는데, 어떻게 제 식구 지키려면 제가 할 수 있는 게 최선이니까 1도 의심 없이 신령님만 믿고 가는 거. 거기서 조금이라도 마음이라도 혹시나 도와줄까, 잘못되면 어떡하지, 그런 마음조차도 가지면 안 되는 길이에요, 이건. 그래서 사람이라는 자체가 감정에 있는 동물이잖아요. 그걸 다 버려야 되는 길이에요. 저도 가정은 있지만 솔직히 냉정하게 말해서 솔직히 가족보다는 신령님이 더 우선이에요, 저는. 제 감정을 저만 버리면 되겠지, 그런 마음으로 가는 거예요, 이게. 식구만이라도 잘 살기 바라기 위해서.
이게 신의 제자 길도 힘든데 제자 주변 사람들이 더 힘들어요. 이게 어느 장단에 감정이 누가 실린지 모르니까 맞추기가 쉽진 않거든요. 근데 그거를 다 이해하고 받아주는 거 되게 감사하죠. 또 낯간지럽게 이게 또 칭찬이나 그런 걸 제가 못하니까 그게 너무 미안한 것도 있고, 제 가족이나 주변 사람들 없으면 일 못해요, 혼자서는. 제가 일을 그르치고 대충하고 그러면은 주변 사람들한테 큰 실망이 올 거라 생각하니까 제가 그냥 주변 사람 때문에 원동력이 돼서 더 열심히 하는 것도 있어요. 그래도 저희 집사람 때문에 이 길을 잘 버티고 갈 수 있는 건 맞는데, 근데 한 번도 제가 이거를 고맙다고 얘기한 적도 없고, 마음속으로만 이 사람 없으면 내가 이 길을 못 간다 생각을 하는데, 근데 그거에 대해서 가장 고맙죠. 그래도 멀쩡한 인간을 살았다가 신을 받는다고 했을 때 그래도 꿋꿋하게 이게 버텨주고 같이 도와주고 나보다 일을 더 열심히 하고 이쪽 길에, 그거에 대해서 진짜 많이 고맙고, 그거에 대한 내가 보답을 해야 되는데 어떻게 해야 될지도 모르겠고 지금 그냥 신기만 안 건들게. <laughs> 근데 진짜로 많이 고맙고, 아유, 옆에서 도와준 거 기대 저버리지 않게 이쪽 길에 최선을 다할게 이제. 사랑해. <laughs>